우리가 흔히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선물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권리라고 하는 뜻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였던 A.J. 고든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기도한 후에는 기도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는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없다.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연약하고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가지고 오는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애송하는 찬양 중에 기도할 수 있는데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기억하시죠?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그렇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가서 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의 걱정과 염려는 잠재워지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우리가 이런 기도에 대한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듭니다. 미국의 어느 마을에 조그마하고 아담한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바로 건너편에 굉장히 큰 규모의 나이트클럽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밤마다 얼마나 시끄럽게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고 소리를 지르는지요. 이건 뭐 도저히 예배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 안에서만이 아니라 길거리까지 나와서 사람들이 담배를 피고 술주정을 하고 싸우고 막 이러니까요, 신앙생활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 나이트클럽에 불이 나게 해서 좀 망하게 하시든지, 아니면 사람이 아예 오지 않게 해서 저 나이트클럽 좀 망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나이트클럽에 진짜 불이 나서 그 건물이 몽땅 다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영업을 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요, 그 나이트클럽 사장님이 이 교회와 목사님을 법원에다 고소를 했습니다. 교회가 기도해서 나이트클럽에 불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에서 판사가 불러놓고 이 목사님께 진짜 그렇게 기도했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 저희가 저 나이트클럽에 불이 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기도했다고 진짜 불이 났다고 믿으시는 건 아니죠? 이렇게 <laughs> 이야기했다는 것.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나이트클럽 사장님이 믿음이 좋으신 겁니까? 아니면 이 목사님이 믿음이 없는 겁니까? 제가 우스갯소리를 드리기는 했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가 혹시 우리에게 찔림이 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기도하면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는 기대가 있으십니까? 기도하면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지만 어느샌가 아무런 기대도 없이 기도하지만 내 삶은 변하지 않을 거야, 혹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간혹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기도나 한번 해주십시오. 물론 저는 그런 마음 가지고 말씀하시지 않았으리라고 믿지만 우리가 어느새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저 많은 것 중에 하나에 불과하고 기도하지만 정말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을까? 그런 기대나 소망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위기의 상황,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기도하지만 정말 기도한다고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기도하면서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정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지난 수요일 Ash Wednesday, 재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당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보내는 절기입니다.
부활절 전날까지 주일을 뺀 40일 동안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과 기도, 금식과 경건 훈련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설교 시리즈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주제를 붙여봤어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주님께서 경험하셨던 일들과 주님께서 교훈하셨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도 또한 십자가의 주님을 따라가면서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지, 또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자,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이 교훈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기도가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특권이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항상 기도하지 못하고 기도하지만 이런 기대를 잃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항상 기도하고 기도하지만 실망하지 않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2절의 말씀에서는 재판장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지요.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중에 두지 않았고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면서 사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올바르고 공정한 재판을 할 것이다, 별로 기대감이 생기지 않지요.
게다가 그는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요, 존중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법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공평하게 집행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만 그 법을 집행하는 재판장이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있고요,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법이라고 하는 이 차가운 도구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좀 더 따뜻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판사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알고 좀 관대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최악의 판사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정말 정의롭고 바른 재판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기대감이 잘 들지 않지요. 그래서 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재판장을 가리켜서 불의한 재판장이다, 그렇게 평가하셨던 것입니다. 한편 이 재판장에게 자기 사연을 가지고 온 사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3절을 보십시오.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자, 그 도시에 남편을 잃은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시대에 이 과부는 사회적인 약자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는 과부, 고아, 나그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사회적인 약자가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을 적극적으로 잘 돌봐주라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상당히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이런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함부로 대했고요, 이들이 사회적인 냉대를 경험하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들을 돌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 과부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격도 당하고 무시도 당하고 그래서 마음의 원한이 쌓일 만큼 참 힘든 인생을 살았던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당한 그 원한을 좀 풀어달라고 이 불의한 재판장에게 와서 하소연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짐작이 되지 않으십니까? 이 불의한 재판장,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과부, 전혀 중요하지 않은 인물이었죠. 이 과부 한 사람 사라진다고 해서 누가 관심을 갖지도 않을 것이고요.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았다고 해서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나지도 않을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은 이 과부를 무시했을 것이고, 이 과부는 너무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마음 때문에 결국은 절망하고 비극적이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수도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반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처음에는 이 재판장이 이 과부의 사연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요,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날마다 와서 이 재판장에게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좀 듣고 좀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판장이 생각하게 됩니다. 자기도 악한 사람이라는 거 알아요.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는 나 악한 사람인데 이렇게 과부가 계속 와서 나를 귀찮게 하면 못 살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을 보십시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날마다 와서 나를 괴롭히면 내가 너무 귀찮으니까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한을 풀어준다라고 하는 말을 다른 성경 번역본에서는 정의를 행하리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장에게서 전혀 기대할 수 없는 대답을 얻게 된 것이지요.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고 정의를 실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판장은 과부의 사연을 듣고 정의롭게 재판을 해줬고요. 결국 과부는 그 마음속에 있었던 억울함을 풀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도에 대한 바른 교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의한 재판장과 하나님을 비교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은 비교의 대상이 되지 않지요. 그런데 이렇게 악한 재판장도 그 과부의 하소연에 대해서 들어주었다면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고 계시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영적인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사정을 돌아보시지 않고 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좋은 영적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자꾸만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냉정하고 엄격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웬만하면 우리의 삶에 좋은 것을 잘 주시지 않는 분이시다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에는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의 책망을 받지 않았습니까? 주인을 위해서 충성하지 않았고요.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가졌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였을까요? 마태복음 25장 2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자신의 주인을 향해서 굳은 사람이라고요. 아주 냉정하고 엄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자기가 장사하다가 잘못해서 손해라도 입히면 그 책임을 자기가 다 져야 되고 그것 때문에 주인에게 야단을 맞을 것을 두려워한 것이죠. 그러니까 차라리 아무 일도 하지 말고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주인에 대해서 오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도 단단히 하나님을 오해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냉정하신 분이고 너무 엄격하신 분이어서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치 않으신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보다 더 좋은 것, 더 놀라운 것을 우리의 삶에 주기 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 암투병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가신 고 유석경 전도사님이 당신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책을 쓰셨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자신은 그 고통스러운 암투병 가운데 있었지만 그 과정 속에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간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악한 부모라도 자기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물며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다가 낙심이 되고 기도하다가 회의가 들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에 대한 태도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불의하고 악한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 답답한 일, 힘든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위로하시고 공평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우리의 마음에 기도의 제목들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불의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점점 이 간절한 기도, 이 마음의 간절함과 사모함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습니까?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 참 잘 들어주셨는데 요즘은 하나님이 왜 내 기도를 이렇게 잘 안 들으시지? 하나님이 변하셨나? 여러분, 하나님이 변하신 겁니까? 아니죠. 내가 변한 것 아닙니까? 과거에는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어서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밖에 없다고 기도했던 우리가 어느샌가 그 간절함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으십니까? 한국 교회는 기도하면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기도의 능력들이 나타났습니까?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고요. 밤새도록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아뢰었고요. 기도원을 찾아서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만이 나의 도우심이라고 기도했던 교회가 한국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한국 교회가 점점 기도의 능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열정도 사라졌고요. 사모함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도하는 자리들마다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을 깨어 기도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데도 기도하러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에 대한 그 간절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전에 서울대 의대 교수님이셨던 장로님께서 하시는 특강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특강에서 그 장로님께서 정신 번쩍 드는 이야기를 한번 하셨어요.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거리를 주십니다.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지금 편안하다고요? 우리가 지금 살만하다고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을 주신다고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지 아세요? 때로는 질병 때문에, 때로는 사업이 망해서, 때로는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때로는 내 삶의 위기가 닥쳐서 기도하지 않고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지 않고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만큼 그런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실 때까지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해지지 말고 지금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기도의 특권을 사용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기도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런 간절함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을 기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의 결과에 대한 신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지 않으신다고요. 속히 응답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 오래 참으시지 않으신다고요. 오래 기다리지 않으신다고요. 우리가 답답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토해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그 응답은 속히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느껴지신 적이 없으십니까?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때보다 늦고요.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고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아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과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상황과 서로 충돌을 일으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 응답에 대해서 두 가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기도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어야 된다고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 기도가 응답되죠. 그러나 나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서로 어긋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소원이 거절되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기도가 응답된 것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요, 대부분 우리가 너무 조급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해놓은 그 응답의 때가요, 너무 조급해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가 설익게 되고요, 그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삶에 축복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것도 지금 당장이요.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영적인 조급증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때는 틀리지 않고요, 늦지 않고요, 가장 정확한 때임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계속해서 제 마음에 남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대한 기대를 놓쳐버리고 기도하지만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하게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저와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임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믿음 가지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죠. 간절하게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셔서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항상 깨어 낙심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아뢰며 기도하고 그를 통해서 기도 응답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